법사님.
에?
아, 엠씨, 엠씨, sorry, sorry. Sorry, sorry. 다시, 다시. 시작. 법사님, 수련하는데 너무 위험하지 않으신가요?
예? 뭐가요?
수련하는데요.
수련이 금방 이렇게 하는데요.
네.
들었다는 선무도 체조는 언제 보아도 흥미진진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.
위험,
경주하는 게 경주.
선무도 체조는 또한 각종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키우거나 뼈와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데요. 유연성과 평형 감각을 기르는 데에도 그만일 듯 싶습니다.
네.
위험해야 돼요. 안 위험하면은 사람들이 딴 생각, 잡다한 생각을 하거든요.
왜?
내가 이렇게 기어다니면서 잘못 건드리면은 아, 넘어져서 이빨이 하나 나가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야지 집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래야지 우리가 이 현재에 탁 집중하면서 이 힘을 기를 수가 있어요. 그냥 대충 이러면은 새 소리 들리고 매미 소리 들리고 아, 집에 가고 싶다 이러지. 지금 엎드려서 안 하면 이빨 깨질 것 같은데 그렇겠죠.
네.
그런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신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곳에서 일부러 수련을 합니다.
네. 멋있으십니다.
Thank you. 감사합니다. 네, thank you.